빨라나무를 지켜줘.
자, 네, 천천히 내리세요. 좋아요.
오, 라인 일당이다!
다라봉, 빨라나무를 가져와!
안 됩니다. 이 나무는 제가 지킵니다.
잘한다, 정원보! 다라봉, 명망치 공격! 아우!
이 나무들은 아직도 키가 작네요. 물과 비료를 주겠습니다.
아, 안 돼! 빨라나무야, 도망쳐!
랄수, 이럴 수가!
아하! 저래서 엄청나게 비싼 거였구나. 다라봉, 잡아!
라인 일당은 언제 오는 거지? 어? 수지다! 여보세요?
차탄 어딨어? 라인 일당이 빨라나무를 훔쳐가려고 나타났단 말이야!
뭐라고? 그래서 라인 일당이 지금 식물원에 있다고?
아니, 빨라나무가 뿌리를 발처럼 이용해서 뒷산으로 도망가니까 라인 일당도 쫓아갔어!
뭐? 뒷산으로?
이제는 도망 못 가겠지? 포기해라, 빨라나무!
나무 주제에 고집이 세긴. 어차피 넌 우리 거야. 아우!
그렇게는 안 될 거다.
누가 말한 거지?
깡통 로봇이다! 다라봉 공격!
로열 필드! 여긴 공중이라 엑스칼리버를 찍을 땅이 없지. 감히 나를 화나게 하다니. 전설의 카봇 용사들이여, 합시다! 그랜드 카봇 X 플러스! 우리는 정의와 용기로 뭉친 카봇 용사 트리오 그랜드 카봇 X다. 그랜드 엑스칼리버!
한마디만 묻겠다. 하이드는 어디 있지?
하이드라니? 우린 그런 이름 몰라. 그보다 망토엑스 도와줘!
엘리멘탈 스톰! 그랜드 실드! 역시 이건 하이드의 엘리멘탈 스톰이야. 하이드, 나야! 그랜드 카봇 X다. 어서 나와봐!
저기 하이드다.
들켰군. 투명 망토!
어? 하이드가 갑자기 사라졌어.
망토를 이용해 투명해진 거다. 그랜드 엑스칼리버, 하이드를 찾아라! 슈! 하이드다! 그대는 나를 아는가? 당연하지. 우린 친구잖아. 친구?
속지 마, 망토엑스! 저 깡통 로봇들이 거짓말하는 거야!
맞아! 우리를 갈라놓으려고 거짓말을 하다니 나빠! 아우!
거짓말은 너희가 하는 거지. 그랜드 엑스칼리버! 마법진 소환!
에? 또 사라졌네?
하이드의 순간이동 마법이야. 그래도 라인 일당이랑 같이 있는 게 확인됐으니까 이제 찾을 수 있어.
그러면 하이드는 나중에 찾고 빨라나무부터 데려갈까?
빨라나무를 찾아줘서 고맙구나. 차탄, 수고했다. <laughs>
그런데 빨라나무는 어떻게 찾은 거야?
아, 그건 비밀. <laughs>